프레드릭 제임슨의 정치적 무의식으로 본 이천삼십 세대의 정치 참여. 청년들은 왜 윤어게인을 외치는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 일 비상계엄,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으로 넘어오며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소추안이 가결된 이후 이천삼십 세대를 중심으로 한 자발적인 정치 참여가 주목받고 있다. 특히 사월 사일 탄핵 결정이 난 이후에 윤어게인 윤 에그에이아이엔이라는 구호 아래 젊은 세대들이 자발적으로 집회를 조직하고 참여하는 현상은 단순한 정치적 반응을 넘어서는 문화적 움직임으로 해석될 수 있다. 이런 글을 올리는 것에 대해 혹자는 나를 극우라 멸칭하며 비난하고 조롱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왜냐? 그들은 현재 국회에서 과반 이상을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의 기득권 세력을 지지하는 사람들이고, 이러한 상황에 이천삼십 세대의 과반 이상이 지지하는 대통령 또한 탄핵되었다. 게다가 이미 파면되어 쫓겨난 대통령한테 법적으로 다시 돌아오지 못하는 상황에 바보처럼 윤어게인 윤 에그에이아이엔을 외치고 있는 멍청한 이천삼십 세대라고 비판당할 수도 있다. 그러나 그렇게 정치에 무관심하다고 레거시 언론들과 기성세대들의 논리로 프레이밍되었던 이천삼십 세대가 공부와 취업 준비, 회사 생활로 바빴던 그 세대가 도대체 왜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자발적인 참여를 하게 되었을까? 박근혜 전 대통령의 탄핵 당시에는 어르신들밖에 없었지만 대체 왜 지금은 엠지라고 싸잡혀 개그의 소재가 되며 열심히 살고 있음에도 욕을 먹던 이천삼십 세대가 스스로 직접 태극기를 들고 거리로 나서는 것일까? 사실 사 점 일구 혁명도 이천삼십 세대들이 거리로 나섰던 사건이지 않나. 그 당시 거리로 나왔던 이천삼십은 공부와 취업, 사회생활로 바쁜 시기가 아니었나. 지금 이천삼십 세대가 돈을 받고 집회에 나간다고 소수의 정치인을 제외하고는 저들을 아무도 지지해주지도 않고 우파 유튜버들은 수익 창출이 막혀 있어 제대로 광고 수익을 받지도 못하는데 기업들은 정치적인 참여를 했다가 공격받아 매출에 피해를 입을까 지원하지도 못하는 게 현실이지 않나. 인지도가 있는 연예인들은 탄핵 찬성 시위를 하는 좌파에게는 선결제를 해주었지만 탄핵 반대 시위를 하는 우파에게는 선결제를 하는 사람이 없지 않았나. 우파 유튜버들의 경우 후원금으로 스피커와 트럭 등의 장비를 빌려오면서 남는 게 없지 않는가. 대체 누가 코인팔이라는 용어를 만들고 프레이밍 해왔을까? 진작에 누구 지지율이 어떻다라는 여론조사는 선관위가 진행하는데 믿을 수 있는 것일까? 정말 많은 질문이 생기지 않는가? 이러한 질문이 생긴다면 당신은 이천삼십 세대거나 혹은 진정한 보수, 진보로서 깨어있는 사람이다.
프레드릭 제임슨의 정치적 무의식. 나는 이러한 현상을 이해하기 위해 미국의 문화비평가 프레드릭 제임슨 프레드릭 제임슨의 정치적 무의식 The Political Unconscious에서 제시된 이론적 틀을 적용해 보고자 한다. 제임스는 모든 문화 텍스트와 사회적 현상이 특정한 역사적, 사회적 맥락에서 형성된다고 주장하며 이를 통해 정치적 무의식이 드러난다고 봤다. 즉, 겉으로 드러나는 문화적 표현이나 행동은 그 사회의 구조적 긴장과 이데올로기적 갈등을 반영한다는 것이다. 따라서 이천삼십 세대의 윤어게인 운동은 단순한 정치적 지지나 반대의 표현이 아니라 현대 한국 사회의 구조적 변화와 세대 간 갈등, 그리고 새로운 정치적 주체로서의 젊은 세대의 등장을 나타내는 문화적 징후로 해석될 수 있다. 이 포스트에서는 제임슨의 이론을 바탕으로 이천삼십 세대의 정치 참여가 갖는 의미와 그 배경을 분석해 보고자 한다. 제임스는 자신의 저서 정치적 무의식 The Political Unconscious 천구백팔십일에서 다음과 같은 명제를 제시한다. Always history 항상 역사화하라. 그에 따르면 문학과 예술을 포함한 모든 문화 텍스트는 사회적, 정치적 구조의 무의식적인 반영이며 표면적인 담론 뒤에는 늘 구조적 긴장과 이데올로기적 갈등이 내재되어 있다. 이러한 관점은 문화 현상을 단순한 유행이나 스타일의 변화로 보지 않고 사회 체계와 권력 구조의 변동을 투영하는 문화적 징후로 해석하는 방식으로 이어진다. 문화혁명이란 이는 중국의 문화대혁명이 아니다. 특히 제임스는 자본주의의 역사적 변천에 따라 문화 양식과 내러티브 형식도 변화한다는 점을 강조하면서 이 과정을 문화혁명으로 설명할 수 있는 이론적 틀을 마련한다. 여기서 말하는 문화혁명은 과거 중국에서 진행되었던 특정 정치 체제의 선동적 파괴가 아니라 기존의 지배적 질서에 균열을 내고 주변화된 집단이나 계층이 새로운 문화적 중심으로 등장하는 전환의 과정을 의미한다. 이런 맥락에서 본다면 최근 한국 사회에서 이천삼십 세대가 주도하는 윤어게인이라는 흐름은 단지 정치적 슬로건을 넘어서 제임슨이 말한 정치적 무의식이 구체적 정치 형식으로 드러나는 문화적 사건으로 읽을 수 있다. 제임스는 후기 자본주의와 포스트모더니즘을 분석하면서 문화가 단순한 양식의 변화가 아니라 사회 구조 social structure의 반영이라는 점을 강조했다. 즉, 문화는 생산 체계 mode of production나 시대적 충격의 변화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이다. 이러한 그의 생각이 잘 담긴 부분은 다음과 같다. The aesthetic act is itself ideological and the production of aesthetic or narrative form.
Is to be grasped as an ideological act in its own right, the political unconscious, F. 제임슨. 이 말은 문화나 예술의 형식 그 자체가 이데올로기적이고 우리가 소비하는 서사나 이미지 속에도 당대의 모순과 긴장이 새겨져 있다는 뜻이다. 따라서 현재 벌어지고 있는 문화적, 정치적 움직임들도 이와 같은 맥락에서 해석이 가능하다. 최근 한국 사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련의 현상들, 특히 이천삼십 세대의 정치적 재구성과 윤어게인 같은 흐름은 이러한 제임슨의 분석 틀을 통해 재해석될 수 있다. 단순한 정당 지지가 아니라 이는 문화적 패러다임의 전환이자 기성 질서에 대한 세대적 저항의 신호일 수 있다. 문화혁명이라는 개념은 중국의 역사적 사례처럼 기존 전통을 파괴하는 운동을 떠올리게 하지만 제임슨이 말한 문화적 전환은 그와는 본질적으로 다르다. 여기서 제임슨이 말하는 문화혁명은 주변화되었던 집단이나 세대가 중심으로 진입하면서 기존의 기득권 구조에 균열을 내는 과정을 의미한다. 사 차 산업혁명과 디지털 네이티브 이천삼십 세대가 살아갈 시대, 그리고 이천삼십 세대의 정체성. 현재의 이천삼십 세대, 그리고 그 아래 세대들은 태어날 때부터 디지털 기기를 접한 디지털 네이티브다. 태어나 보니 컴퓨터가 있었고 핸드폰이 있었다. 성장하다 보니 스마트폰이 생겼고 전자기기 없이는 삶을 살아갈 수 없는 시점에 이르렀다. 이가 과연 나쁜 일이냐고 묻는다면 그건 아닐 것이다. 과거에는 논문, 기사, 책으로 사상을 전파했다면 지금은 문맹률이 거의 백 퍼센트이고 스마트폰 보급률도 상당한 우리나라에서 누구나 자신의 생각을 밝힐 수 있는 시대가 온 것이다. 특히 이 세대는 유튜버, 스트리머, 인스타그램 인플루언서 등 디지털 컨텐츠 창작자로서 경제활동을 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 이에 현재 초등학생은 유튜버가 장래희망 오 위이며 중고등학생들은 누구보다도 디지털 컨텐츠를 열심히 소비하는 층이다. 게다가 최근 태어난 아이들은 태어나자마자 에이아이가 존재했기 때문에 에이아이에 누구보다도 익숙한 세대로 성장할 것이다. 이들은 기존 미디어나 정치 담론의 영향력에서 벗어나 스스로 정보를 탐색하고 해석하는 데 익숙하다. 과거에는 언론과 정치권이 정보를 통제할 수 있었지만 이제는 그 영향력이 급격히 약화되었다. 이로 인해 기성 정치, 기성 언론에 대한 신뢰가 무너지고 있으며 이 틈을 파고든 새로운 서사가 등장한 것이다. 이러한 맥락에서 현재의 이천삼십 세대 그리고 그 아래 세대들은 단순한 세대적 교체가 아닌 생산체계의 변화와 맞물린 전혀 새로운 인간형으로 볼 수 있다.
이들은 태어날 때부터 디지털 기기를 접한 디지털 네이티브이며 몰려오는 정보의 흐름과 진실을 스스로 탐색하는 데 익숙하다. 결과적으로 과거처럼 언론과 정치가 정보를 일방적으로 전달하고 통제하던 시대는 끝났으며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기술적, 경제적 전환기 속에서 형성된 이 세대는 기존의 포스트모던적인 감수성에 회의를 품고 있는 것이다. 즉, 이들이 나서는 이유는 단순한 반항이나 정치적 호기심이 아니다. 디지털 네이티브로 태어나 후기자본주의의 위기와 사 차 산업혁명의 충격을 동시에 체험한 세대이기에 기존의 포스트모던적 질서에 자연스럽게 저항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이천삼십 세대가 저항하는 포스트모더니즘이란? 한편 이들이 저항하는 포스트모더니즘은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 세계적으로 확산된 문화적 사조로서 페미니즘, 포스트콜로니얼리즘, 퀴어 이론, 해체주의, 팝 아트, 하위 문화 서브컬처 등 다양한 형태로 나타났다. 중심 담론과 권위에 대한 불신, 진리의 상대화, 경계의 해체, 아이러니와 패스티시 패스티시 혼합과 짜깁기 등의 특성을 통해 전통적 가치에 균열을 냈다. 하지만 오늘날 특히 이천삼십 세대의 문화적 정서는 포스트모더니즘의 이러한 특성에 강한 피로감을 느끼고 있다. 상대주의가 진실을 모호하게 만들고 진정성을 해체하며 사회구조를 설명할 언어를 상실했다는 점에서다. 이들은 해체 이후의 허무가 아닌 새로운 리얼리즘과 구체성, 설명 가능한 세계를 요구하고 있다. 최근의 사건으로 잘 알려진 서부지법의 그림을 보라. 이런 그림들 이 이태원 참사 이후 서부지법에 걸려 있었다고 한다. 우리나라에서 사람의 죄의 유무를 판단하는 법원이 왜 저울을 든 여자 뒤에 바포메트를 상징하는 염소가 가면을 쓰고 있는 걸까? 이미 악마들이 법원을 장악했다는 의미인 걸까? 저 기사의 사진 외에도 다양한 그림들이 있으니 관심이 있다면 구글에서 서부지법 그림 키워드로 더 검색해보는 걸 추천한다. 저 오컬트적인 그림을 보면 나의 경우에는 거부감이 느껴진다. 어떤 생각이 드는가? 포스트모던적 질서라 하는 것이 결국 인간 근원의 본질을 부정하는 측면이 있기에 본능적으로 포스트모더니즘에 반발을 하고 포스트모던이 주류가 된 세상에 반발을 하려는 세력이 나오는 것이다. 포스트모더니즘 이후에 새로운 형태의 리얼리즘, 이천삼십 세대가 주축이 되는 새로운 문화사조의 탄생. 따라서 우리는 윤어게인을 단순한 정치 캠페인이 아니라 포스트모더니즘 이후 시대의 세대적 리얼리즘이자 새로운 생산체계 속에서 등장한 문화적 변환점으로 바라봐야 한다. 이 흐름은 한국 사회의 구조적 전환을 예고하는 하나의 징후이자 향후 정치 문화적 지형의 재편을 가늠할 수 있는 계기다. 윤어게인이라는 흐름은 이러한 갈망에 대한 응답이다.
그것은 단순한 인물 중심의 지지가 아니라 디지털 세대가 기존의 이념 대립을 넘어서 새로운 사회적 질서를 모색하는 움직임이다. 이는 보수나 진보의 이분법 속에 포획되지 않는 문화적이고 세대적인 반응이다. 그들에게 보수와 진보라는 것은 name tag일 뿐 어차피 똑같이 자신들의 이익만을 위해 살아가는 이기적인 정치인인 것이기에 이러한 반응이 나오는 것이다. 결국 윤어게인이라는 움직임은 단순한 선거 국면의 일시적 반응이 아니다. 이는 포스트모더니즘 이후 시대에 축적된 피로감과 무력감이 디지털 네이티브 세대의 자율적 인식과 현실 인식을 통해 새로운 내러티브로 조직된 결과이다. 이 모든 것은 역사의 반복이며 예정된 수순이었을 수도 있다. 프레드릭 제임슨이 말했듯 문화는 그 사회가 처한 생산체계와 구조적 긴장의 무의식적 반영이며 항상 역사화하라는 그의 명제는 지금 이 세대의 정치적 선택마저도 단순한 여론이 아니라 시대적 구조의 산물임을 시사한다. 오늘날 이천삼십 세대가 직면한 현실, 기성 언론에 대한 불신, 민주주의의 탈진, 알고리즘 속의 정보 해방, 이 모든 조건은 기존 패러다임을 해체하고 새로운 질서를 모색하게 만드는 환경이다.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윤어게인은 단지 한 인물에 대한 지지를 넘어 새로운 정치 문화의 정초, 곧 문화사적 전환점으로 기능하고 있다. 이것이 바로 문화혁명이다. 이는 기득권에 대한 단순한 저항이 아니라 새로운 세대가 주체로 등장하는 서사의 전환이며 리얼리즘적 감각과 디지털 감성의 결합으로 이루어진 새로운 시대의 출현이다. 리셋 코리아, 윤에그에이아이엔. 이제 이 말은 단지 구호가 아니라 한 시대의 정치적 무의식이 표면 위로 드러난 신호다. 천구백이십 년대에는 모더니즘이 새로운 것이었으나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포스트모더니즘이 오래되고 고여버린 모더니즘의 반기를 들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더 이상 무엇이 포스트모던인지도 모르게 썩어버린 포스트모더니즘의 반기를 든 이천삼십 세대의 리얼리즘과 디지털 감성, 그것의 시발점이 바로 윤어게인인 것이다. 즉, 윤어게인은 포스트모던 이후의 피로와 무기력에 대한 리얼리즘적 반동이며 동시에 새로운 시대적 주체가 등장하는 문화혁명의 서막이다. 지금 이 흐름은 단지 정치적 표심의 문제가 아니라 한국 사회 전체의 문화적 지형을 바꾸는 기점일지도 모른다. 기득권 중심의 포스트모더니즘 시대가 종언을 맞았음을 선언한다. 이천삼십 세대가 리얼리즘과 디지털 감성을 바탕으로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의 새로운 문화사조를 만들어낼 것이다.